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아직 안 뜯어봤는데 오늘 한번 뜯어보려고 뜯어봤는데 이렇게 생겼네. 이 이름이 키친아트 테드 하이라이트라네. 이게 가열하는 건가 봐요. 한번 여러분 이렇게 나와있네. 우유 데우기, 그리고 죽요리, 물 끓이기, 타이머, 온도 조절, 전력. 이거로 하는 거, 이걸 가열 모드인가 봐요. 어떻게 하는 거 이거? 이게 뭐야? 알 수가 있어야지. 이게 아우 눈이 이 가열 모드를 하면 건가 봐요. 이거로 우유 데우기 있고 죽요리, 물 끓이기, 튀김 요리, 바베큐, 샤브샤브, 우유 데우기 끄야겠네요. 어우, 확 무슨 소리가 확 올라오네. 이거 이거 잘못 두다가 화상 입으니까 조심해야겠네 이거. 근데 이게 가스레인지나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화상 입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. 조, 조심해야지. 음. 열판 여기 큰 용기를 사용하라고 나왔네요. 오늘 이거 좀 내가 생각하기엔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간단하게 뭐 할 때는 괜찮겠네요. 끓여가지고 먹기는. 어, 이거 선물 받은 건데 한번. 이게 이름이 테드네. 테드. 테드 하이라이트. 근데 너무나 세가지고 안 되겠네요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안녕히 계세요.